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 꾹.
여러분, 내 입에 오징어 땅콩이 몇 개 들어갈까요? 맞춰보세요. 내 입 안에 오징어 땅콩이 몇 개 들어가게? 30, 45 미쳤나? 한 봉지요 미쳤나? 해봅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너무 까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호! 영어, 어, 못 먹겠어. 너무 짜. 너무 짜. 입안에다가 소금 붓는 줄 알았어. 하다리야.
깨닫게 됐어.
내가 이걸 넣어볼게.
반하다 정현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 화이트데이 사탕 대신.
아, 화이트데이야? 아, 그래? 화이트데이야? 화이트데이래. 뭐 없어? 여자친구만 챙기지 말고 오늘 화이트데이래. 나! 이츠미! 나! 다 먹었다? 아니, 아까 홈런볼을 샀는데 딱 5개가 남은 거야. 앞에서 먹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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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안 먹어? 먹었지.